이번에 편은 이제 용띠로 알고 있는데 용띠의 운세는 과연 좀 어떨까요?
네. 자, 용띠는 이 전반적인 이런 성향을 봤을 때 이분들은 내 손이 있어야 돼요.
네.
이게 무슨 얘기냐면, 자, 내가 누군가를 만난다.
네.
그럼 이 사람의 스케줄이나 이런 패턴들을 내가 알고 있어야 안정이 되는 사람들이거든요.
음,
용띠 총운을 받, 이렇게 봐드리면 이 용띠들은 반안살이 오래 들어와요.
반한살이요.
반안살이라는 거는 왜 높은 안장이잖아요.
음,
그러니까 이게 높이 올라가는 기운이라고. 높은 자리에 앉는다. 이건 출세를 의미하죠.
음,
그리고 이 용띠들은 통솔력은 좋아요.
음,
그렇기 때문에 내가 위에서 권세와 권위를 누리고 사람들을 통솔하기를 좋아한다고. 그렇기 때문에 내 손 안에, 내 손 위에 사람이 있어야 된다고. 뭔 말인지 알죠?
네.
통솔하기를 좋아하기 때문에.
그렇죠.
관리 감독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.
음,
근데 이게 너무 정신없이 이렇게 앞만 달리다 보면 내 몸이 좀 고장난 데가 있을 거예요. 그게 무슨 얘기냐면 질병으로는 몸으로 좀 같이 치고 들어오기 때문에 건강을 좀 살피란 얘기예요.
어, 그래요. 어,
왜 우리가 왜 그 배신이라고 하잖아.
아,
사람한테 이게 침해라는 거는 타인이 나를 해하는 거잖아요.
그렇죠.
이거는 배신이잖아.
음,
네가 나한테 그럴 수 있냐 어떡해.
음,
너는 아닐 줄 알았어. 근데 이 남자가 들어오네. 희한하네. 자, 이분, 그러니까 뭐 지금 일러드는 이 나이에 용띠는 병진생이면 올해 마흔여덟 병진생에 들어왔을 때 남자의, 아까 지금 잠깐 뭐 이렇게 동자가 얘기를 해줬었는데 네가 나한테 그럴 수 있어.
어, 음,
이건 남자잖아요.
음.
근데 이게 연인은 아니거든요.
아, 연인이 아니라,
연인이 아니라, 자, 그러면은 사업하시는 분들을 그 한해서 지금 이렇게 일러드리는 거예요.
음,
사십 대 후반, 이게 보인 들어오는 기운이 사십 대 후반에서 오십 대 초반.
음, 음,
그리고 체격이, 남자 체격은 모르는데 백 사이즈? 백오 사이즈?
음.
그런 분이 <laughs> 옆에 있으면 좀 조심하셔야 돼요.
그러게요. 저 그런 것도, 아, 음,
연인은 아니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부부도 아니고 사업하시는 분, 그럼 내 파트너로도 볼 수 있고 나하고 같이 이렇게 옆에 있는 가까운 사람이라고. 그러니까 요분은 좀 그런 동업자리가 있거나 그러면 좀 조심하셔야 돼.
음,
그리고 이 용띠들은 아까 왜 간의 기운이 높다고 그랬잖아요.
음,
이 간의 기운이 높으면서 플러스 기술 쪽, 기계를 만지고 기름 쪽이 아니라 뭔가 이렇게 개발하는 쪽 있잖아요. 뭐 소프트웨어나 뭐 공학이나 막 이런 식으로 이렇게 좀 개발하는 뭐 이렇게 뭘 만들고 로봇 같은 거 이런 쪽에 관이 많이 붙어 있고 그런 기술에 관이 붙어 있는 띠예요.
음, 음,
자, 경진생 스물네 살.
네.
이 경진생들은 이십 대지만 좀 후퇴하는 기운이에요. 이런 왜 금전이나 내가 계획했던 일들이 조금 무너지는 게 많죠.
음,
후퇴하라고 했으니까. 이외에 사방이 열려야 내가 어디로 갈지 이렇게 좀 수를 들 수가 있는데 빠지는 기운 때는 이 문이 다 막혀 있는 거거든요.
음, 음, 음.
그냥 갇혀 있는 거라고. 그렇기 때문에 이 후퇴하는 기운, 빠지는 기운 때는 뭔가 변화를 두기보다는 있는 자리를 잘 지키고 있는 게 좋아요. 무진생 삼십육 세. 이 무진생들은 주변에서 <laughs> 손을 이렇게 들잖아요. 자, 이렇게 어어 좋다는 얘기겠죠.
따봉? 따봉인가요?
엄지가 들은 건 최고 할 때 하는 거니까 너 일 등 이렇게 할 때.
어, 어,
자, 이게 왜 들리냐면 주변에서 도와주는 기운이 많아요. 주변에서 도와준다고.
어,
그래서 이게 사람 이 년짜리도 들어와요. 이 년이라는 거는 결혼운이죠. 그러니까 이런 이 년짜리 내 애인이 될 사람들 이런 이 년짜리도 같이 들어오기 때문에 결혼을 준비하시고 올해 부부 인연을 맺기도 좋은 거죠.
음, 음,
사람이 들어오고 이 년짜리가 들어오기 때문에.
네,
그리고 왜 주변에서 도와주는 기운도 많지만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도 있잖아요. 왜 우리 그 나라에서 하는 국가고시 같은 거, 이분들은 그걸 좀 올해 좀 욕심을 내시는 게 좋아요.
네,
음. 올해 내가 끝을 보겠다. 난 올해 무조건 하겠다는 마음으로 이분들은 하시면은 좋아요. 왜냐면 그 운서, 그 운이 있기 때문에.
음,
병진생 마흔여덟 살. 자, 이분들은 뭐 나이도 이제 중년배 이렇게 머물잖아요. 근데 이분들, 자, 병진생 분들은 새 문서가 들어온다.
음,
새 문서라는 거는 내가 기존에 있던 문서를 주고 새로운 거, 헌 것 죽기 새 것 다오 두꺼봐 두꺼봐 알죠?
네,
그런 것처럼 새 문서 기운이 들어와요. 그렇기 때문에 사업을 하신 분들은 확장 이런 기운이 같이 들어오거든요.
음, 음, 음,
업이 이렇게 커진다고 덩치가. 그러니까 좋은 기운이 많이 들어와요. 근데 자, 제가 뭐 이렇게 초반에 지금 기운을 운을 봐드리는 거지만 이 병진생들 좀 초반에 가다서다를 계속 반복을 해요.
네, 음,
근데 이건 초반에 다 지나가는 바람이기 때문에 중반부터는 쭉 아우토반으로 달릴 거예요. 그러니까 힘내시고.
어,
갑진생 육십 세 참 씁쓸해요. 자꾸 눈물바람이 쳐.
음,
이 쓸쓸하고 씁쓸하다. 이거는 올해 좀 이 이별수가 많이 들어와요.
음,
이별수가 들어오기 때문에 이런 슬픈 감정이 있거든.
음,
지금 육십 세 됐지만 이분들은 이별수가 들어오니까 부부간의 관계에 있어서도 따뜻하게 서로 안아줬으면 좋겠어. 이별 없게.
음,
나이 들수록 같이 있어야지 혼자 있으면 더 처량하거든요.
그렇죠.
근데 이 금전 또한 나가버리거든요.
음,
돈 나가, 사람 나가 이러기 때문에 이런 기운일 때는 새로운 투자를 안 하시는 게 좋아요.
음,
그리고 내가 기존의 거래, 왜 사람과의 사람 돈거래도 하잖아요.
그쵸.
근데 이 자체도 안 하시는 게 좋아요. 왜냐면 나가라고 했잖아.
음,
이게 다시 돌아오는 게 힘들어요. 이 사람 작년까지 괜찮았어. 나랑 같이 이렇게 했는데 실수한 적 없어. 올해는 할 거예요.
어,
나가라는 기운이니까.
그쵸.
그러니까 이럴 때는 뭔가 이렇게 투자하는 것도 조심하시는 게 좋다고.
음,
그래서 오늘의 이렇게 용띠들이 보면은 좀 좋, 막 신나서 막 이렇게 이렇게 할 때도 있었지만 맨 끝에 이 갑진생들 때문에 좀 많이 저도 요즘 시국이 많이 어렵잖아요.
음, 음, 그렇죠.
그리고 가면 갈수록 사람들이 되게 대면대면해져요.
음,
앞집에 누구 사는지 모르는 분들 많잖아요.
그렇죠. 맞아요.
그래서 저는 주차장 갈 때 경비씨 보면 항상 이렇게 인사하거든요.
<laughs>
<laughs> 그런 것처럼 서로 이렇게 좀 따뜻함으로 이렇게 감싸고 잘 이렇게 좀 풀어갔으면 좋겠어요.
음.
네, 감사합니다.